서울에서 호남과 부산을 이어주는 고속철도는 최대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서울을 빠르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얼마 전에 서울을 다녀오는데 케이티엑스 산천이라는 표시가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역에 산천이라는 곳이 있나? 처음에는 이곳을 경유해서 지나가기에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산천이 아닌 것을 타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알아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가장 오래된 케이티엑스 외관의 형태가 약간 뱀처럼 생겼습니다. 프랑스제 고속기차죠. 오래됐긴 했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대한민국의 큰 원동력이 되었던 차량입니다. 바디는 마일드 철제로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산천과 에스알티 산천은 같은 기차입니다. 전면의 디자인도 동일하게 생겼죠. 기존 케이티엑스 원 형태에서 약간 수정 변형된 차량인데 바디는 알루미늄 형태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더 가벼운 건 아니고요. 안전성이 강화됐다고 봐야 되겠죠. 속도나 승차감 면에서 딱히 차이점을 찾기는 어렵지만 혹자는 구형 케이티엑스의 승차감이 더 좋다고 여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흥미롭게도 케이티엑스 산천의 뜻은 국내 토종어인 산천어와 형태가 비슷하다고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정말 비슷하게 생겼나요? 에스알티의 뜻은 Super Rapid Train의 줄임말로 매우 빠른 기차라는 뜻입니다. 이건 참 뭐랄까 참 단순하고 재밌는 이름이네요. 위 세 사진들을 살펴보면 에스알티가 가장 최신식 기차이기 때문에 시트의 상태가 가장 우수합니다. 실내도 마찬가지로 케이티엑스 산천과 에스알티의 구조가 비슷한데요. 단지 실내만 조금 다릅니다. 케이티엑스의 창문이 커서 그런지 개방감은 케이티엑스가 더 넓어 보이네요. 하지만 케이티엑스 산천과 에스알티는 시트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순방향 운행이 가능하고 좌석 간의 간격도 조금 더 넓다고 합니다. 구형 케이티엑스는 충전 코드가 이 열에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어서 충전할 때 일부러 코드가 있는 좌석을 선택하려고 미리 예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알티와 케이티엑스 산천은 앞좌석 하단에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가 배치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네요. 케이티엑스의 충전 유에스비 젠도와 플러그가 있는 좌석을 예약하기 위해서는 왼쪽 좌석 선택란에서 창문과 창문 사이가 비어있는 좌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케이티엑스에는 유에스비 충전선이 두 개가 지원이 되는데 아쉽게도 케이티엑스 산천과 에스알티에는 유에스비 충전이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어댑터를 준비하셔야만 됩니다. 좀 더 공학적으로 얘기하자면 구형 케이티엑스의 길이가 일반적으로 더 길고 에스알티와 케이티엑스 산천의 길이가 짧다고 합니다. 동력 구동계의 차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통일이 된다면 광명에서 개성 그리고 신의주까지 대륙을 횡단하는 기차도 개발될 수가 있겠는데요. 언젠가 기차 타고 유럽 갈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기차 상식, 좋은 정보가 되었나요? 그렇다면 퀴즈, 아래 사진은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산천, 에스알티 중 무엇일까요?
모든 말의 기원 말씀에서 짧고 굵게 설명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다.